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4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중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말씀의 제목은 높은 자리에 앉는 사람들입니다. 한 바리새인 지도자가 안식일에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식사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수님은 식사의 자리에 있었던 수종병 환자를 고쳐주시며 식사 자리에 함께한 자들에게 안식일의 정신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이 어떻게 행해야 하며 잔치를 마련한 자는 어떤 이들을 초대해야 하는지 알려주시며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준비하신 우리 주님의 마음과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안식일에 더욱 힘써야 하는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소망하며 준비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제자의 삶은 무엇인지 깨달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안식일에 위기에 빠진 자를 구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한 바리새인 지도자가 안식일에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식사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리새인 지도자는 그를 따르는 바리새인들과 예수님과 주님의 제자들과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성경은 바리새인들이 식사하시는 예수님을 엿보고 있었다고 설명하며 예수님께서 율법을 따라 안식일 규정을 잘 지키고 있는지 감시하고 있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불편한 식사가 계속되던 중 한 수종병에 걸린 자가 식사하시던 예수님 앞에 등장합니다. 수종병이란 신장에 이상이 발생하여 신체의 한 특정 부위에 액체들이 몰려 심하게 붓는 부종을 동반하는 질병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앞에 등장한 한 사람은 수종병으로 인해 신체 한 부위가 심하게 부어 있었고 그로 인해 아파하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한지 질문하셨고 질문에 대답하지 못하는 이들 앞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고 집으로 돌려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누군가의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지게 되면 그 우물에서 건져주고 끌어내지 않겠냐고 말씀하시며 안식일은 위기에 빠진 자를 구해주는 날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 규정을 만드시고 누구도 일하지 못하게 하신 이유는 하루도 쉬지 못하고 일하는 노예들과 가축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을 제정하셨는지 안식일 정신을 만드신 이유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문자에 사로잡힌 자들은 어리석게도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사람들의 선행과 생명 구하는 것들을 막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수정병 환자를 고쳐주시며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자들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보며 안식일을 정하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식일 제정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안식일에 위기에 처한 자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며 생명을 살리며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잔치자리에 초대받았을 때 자기를 낮추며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잔치자리에 초대받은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참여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은 높은 자리가 아닌 낮은 자리, 가장 끝자리에 앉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잔치의 주인이 그 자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 준비한 자리라고 한다면 부끄러움을 당하고 낮은 자리로 갈 수밖에 없지만, 만약 끝자리에 앉아 있다가 주인이 그를 높은 자리로 인도해 준다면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영광스럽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잔치에 갔을 때 지켜야 하는 에티켓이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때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 그 처세술을 알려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잔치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해주시는 자는 자기를 낮추며 겸손히 행동하는 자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주님이 높여주시는 자는 예수님처럼 자기 자신을 낮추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낮아진 만큼 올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높아진 만큼 낮춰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십자가의 자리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본받아 주님 가신 십자가의 낮아짐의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예수님은 주님의 제자들이 잔치를 준비할 때 은혜를 갚을 수 없는 이들을 초대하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잔치를 준비하여 누군가를 초대하는 것과 같은 선행을 베풀 때 그 은혜와 사랑을 갚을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초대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은혜를 갚을 수 없는 대표적인 사람들은 가난한 자와 몸이 불편한 자, 그리고 신체에 장애가 있는 자와 앞을 보지 못하는 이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잔치에 초대받은 자들이 그 은혜와 사랑을 갚을 수 없을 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며 그 이유가 의인들이 부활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은혜와 사랑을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의 선행은 반드시 그 심은 것을 거두게 되는 때가 있을 것인데, 사람이 그 은혜와 사랑을 갚을 수 있다면 사람을 통해 갚음을 받게 될 것이고, 사람에게 갚음을 받을 수 없을 때에는 영광의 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과연 나는 누구에게 선행을 심어 누구를 통해 갚음을 받고 싶은지 지혜롭게 생각하여 사람들에게 갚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원한 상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갚음을 받고 싶다는 그 마음은 주님이 주실 영원한 상을 소망하는 지혜로운 청지기의 마음과 자세를 의미합니다. 이 땅의 것을 소망하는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구하며 우리 주님이 주실 영원한 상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안식일 정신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안식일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위기에 처한 자를 구하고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자의 생명을 치료하고 보호하며 살려내는 거룩한 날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날을 주님의 날로 여겨 생명을 살리며 주님께 인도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합당한 겸손하며 낮아지는 마음과 자세를 갖게 하시고 우리 주님이 높여주시는 영광을 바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준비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잔치를 준비하고 사람들에게 선을 행할 때 그 은혜와 사랑을 갚을 수 없는 사람들을 초대하고 그들에게 선을 행하여 영광의 날 그 모든 수고를 하나님을 통해 갚음을 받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상을 소망하며 우리 주님이 갚아주실 귀하고 복된 복을 찾고 구하는 지혜로운 청지기 같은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을 본받게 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복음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